아, 안녕하세요. 저는 물고기 이미지를 통해서 사후세계를 표현하는 작가 이두리 작가라고 합니다. 그 어릴 적으로 돌아가서 이제 한번 다시 되짚어보면 자연의 신비에 좀 되게 관심이 많았고 어떤 생명체를 관찰하거나 이렇게 사육해서 이제 뭔가 그런 어떤 자연과의 이제 어떤 저와의 어떤 교감? 처음 좌우명이 이제 어떤 뭐 사육사나 아니면은 이제 아쿠아리스트 아니면 저기 해양생물학 박사 뭐 이런 쪽으로 좀 그쪽으로 꿈을 좀 꾸고 있었어요. 나중에 이제 그 미술에 대한 이제 또 다른 어떤 재능을 발견하게 돼가지고 이게 좀 갈림길에 부딪혔어요. 어류를 통해서 그리게 된 어떤 계기라든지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거기서 나온 것 같아요. 왜 사후세계를 표현하게 됐느냐? <laughs> 저는 이제 그게 좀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후세계 관점에서도 있을 수도 있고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것을 갖다가 같이 이렇게, 예, 맞대응시키는 그런 것도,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뭐 제, 제 주변에 이제 뭐 친족들이나 그리고 좀 안타깝게도 친구도 뭐 한 명이, 한 명은 잃었어요. 군생활할 때도 죽은 사람을 좀 몇 번 봤었고, 그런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사육의, 사육, 사육과 관찰을 통해서 그냥 그 어떻게 보면은 어항, 어항 속에 그 축소된 그 사육, 사육장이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구의 축소판이거든요. 뭐, 야, 이게 좀 말로 설명, 죽음과 삶과 죽음은 좀 이게 말로 설명하기 힘든 거구나. 근데 삶보다는 삶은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죽음은 그 죽음에 관련된 게 더 뭔가 미스테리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근데 현실 세계에서 이제, 현실 세계에서 이제 사후 세계로 번져나가는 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그 믿음이죠. 종교인들을 보면은 이제 뭐 여기 뭐 기독교 믿으시는 분도 있고 천주교 믿으시는 분도 있고 불교 믿으시는 분도 있고 뭐 다 이렇게 다르시잖아요. 그럼 보면은 다 신들이 달라요. 본인이 선택하는 거예요, 신을. 어떻게 보면 본인이 의지하고 싶은 대상이 신이, 신이거든요. 눈에 저 눈에 이렇게 현실 세계처럼 눈에 보이거나 그 어항에 축소판된 그 생태계처럼 눈에 보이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신을 믿는 좀 이렇게 좀 방식이 좀 특별한 방식이 하나가 있어요. 믿고는 있지만 어떤 특정 신을 딱 정해서 그 신을 토대로 삼아서 뭔가 이렇게 하려고 믿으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될 수도 있고 예수님이 될 수도 있고 뭐 저기 성모 마리아가 될 수도 있는데 신은 있다라는 거죠.
누군진 모르는데 존재는 할 거라고 믿는 거예요. 현실 세계에서 살고 있지만 죽음 이후의 세상은 이제 또 모르는 거잖아요. 그 내면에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따로 있다고 믿고 있어요. 그것들이 진짜 전부 다 거짓말일까? 전부 다 거짓말은 아닐 것 같다는 거죠. 현실 세계에서 보고 사후 존재를 믿고 있는 거죠. 본인이 원하는 어떤 그런 갈망하는 그런 대상, 뭐 그런, 그리고 어떤 자기가 갖고 있는 소망이나 꿈, 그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그런 뭔가 말이나 에피소드들이 이렇게 생겨나지 않았을까. 아로와나를 신으로 표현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이 물고기가 고대 어종이에요. 고대 문명에서 출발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어떤, 어떤 종교든 신의 역할을, 그러니까 내가 사후세계 표현하니까 어떤 이 에피소드를 만들어가고 뭔가 이 이야기를 끌고 가려면은 이게 신이 등장해야 되는데 그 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 대, 그 소재가 뭐, 뭘까? 근데, 근데 저는 어쨌든 물고기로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물고기가 이제 고대 어종에 속하고 용을 닮았다, 용, 용을 닮은 물고기라 그래서 중국에선 용어라 그래요. 고대에도 존재했고, 근데 지금도, 그때도 있고 지금도 있는, 그래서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리는, 그리고 용을 닮은, 그래서 어, 딱 신으로, 예, 신의 대상으로 잡아도 되겠다. 그러니까 저는 어떤 그 제가 사후세계 표현한다고 관객들한테 말을 하면 관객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처음에 사후세계를, 사후세계를 어떻게 표현했을까? 그러니까 사후세계가 어떻게 생겼을까를 표현한 줄 알아요. 제, 제가 그려놓은 이제 물고기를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정면을 응시해요. 관람객을 딱 쳐다보고 있어요. 눈빛이. 관람객하고 눈빛이 마, 마주 이렇게 맞게 만들거든요. 대면하게. 그게 왜, 왜 그러냐면 이제 신과의 대면이에요. 뭔가를 물어보듯이. 그게 왜 그러냐? 그게 다 구원받아야 되고 뭔가 죄를 지었다고 그걸 반성하고 회개하기 위해서 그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뭔가 두 가지 키워드나 뭐 많으면 세 가지 그런 식으로 이제 던져요. 던져서 이제 관람객이 직접 그 요소 몇 가지를, 키워드 몇 가지를 던져준 힌트? 힌트를 가지고 조, 조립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키워드가, 그러니까 사후세계하고 가로치고 키워드가 네 가지가 있어요. 처음 이제 죽음, 그리고 시간, 그리고 차원, 그리고 마지막에 기억이에요.
그렇게 네 가지 키워드를 갖고서 하는데, 기억이, 기억을 좀 저는 좀 죽음하고 기억을 좀 가장 많이 포함을 시켜요. 당신의 기억, 그러니까 기억에 그 어떤 슬픔이 있을 수도 있고 죽음에 관련된 어떤 사연이 다 다르잖아요. 그걸 끄집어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아픔이든 즐거움이든 뭐. 그래서 잠깐이라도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저기 이제 시리즈가 지금 나온 시리즈들은 이제 천국에 관련된 거, 그 천국에 관련된 시리즈로 넘어가 보면은 그 이렇게 물고기가 하늘로 올라가요. 이번엔 신이 이제 하늘에 있는 거죠. 아주 밝은 해가 하나 딱 뜹니다. 아주 저, 저기 멀리 있는데 엄청 반짝반짝거리는 그 빛을 발산하는 태양이 하나 떠요. 구름 사이로. 그, 그 해로 이제 그 구름, 구름을 뚫고 꼬불, 꼬불꼬불한 아주 먼 계단이 하나 이렇게 놓여져요. 그리고 이제 임종의 순간, 임종의 순간을 표현한 작업이 있어요. 그게 근데 맨 시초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있는 물고기를 그린 게 아니라 죽어가는 물고기. 아직 안 죽었는데 물 밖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쌓여져 있어가지고 아감이 이렇게 뻐끔뻐끔뻐끔 거리는 그 <gasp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상태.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는 육체적인 돈 존재, 그냥 그 고기 덩어리. 그래서 인간, 인간들인 거죠. 그 이게 쌓여져 있는 게. 그리고 쌓여져 있는 그 모습을 봤을 때 그걸 왜 작업으로 옮겼냐면 무덤, 그리고 전쟁터, 뭔가 죽음과 삶 약간 그런 고깃덩어리 같은 그런, 그런 느낌? 뭔가 비린내 나는, 피비린내 나는 그런, 그런 이미지? 그 모습을 그렇게 초기에 그렇게 그걸로 작업을 했었어요. 제가 이제 꼭, 꼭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얘기가 처음에 제, 제가 만약 개인전을 하거나 이러면은 관객들이 처음에 하는 말이 사후세계 표현한다고는 상상도 못해요. 처음에 와, 우와 화사하다, 이쁘다, 멋있다, 아니면은 이제 묘사 위주의 작업이니까 잘 그렸다, 그런 위주의 대답이 나오는데, 그 와중에 제가 이거 물고기, 물고기 왜 그리시는 거예요? 하고 이제 질문이 딱 오면 제가 아, 저는 제가 그림 속에 투영하는 것은 사후세계 표현입니다. 딱 하면은 갑자기 뭔가 뒤통수 맞은 그런 표정을 딱 지으세요, 관객들이. 근데 왜, 근데 왜 이렇게 밝게 표현하냐요? 죽음이나 뭐 이렇게 사후세계, 사후세계 하면은 좀 어둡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왜 죽음을 그렇게 두려운 대상으로만 보냐는 거죠. 그리고 왜 어둡게 보냐.
아이고, 삶은, 삶은 빛이고 죽음은 어둠이라는 약간 이런 식의 그 이원법전, 예, 뭔가 흑백 논리적인 그런 논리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대중이 거의 대부분. 죽음을 두렵게, 두려움의 대상으로만 보지 말자. 아니, 어차피 그대들도 다, 다 묻힐 텐데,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막을 수 없잖아요. 막을 수 없는데 왜 굳이 그걸 두렵게 보냐. 그럼 제 생각에 두려운 마음을 갖고 있다가 죽는 사람과 임종을 맞이하는 사람과 그냥 모든 거를 떨쳐버리고 뭔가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다가, 아, 그렇게 임종, 임종, 그럼 그런 분, 만약 두려움에 쩔어서 임종을 맞이한 사람과 모든 걸 내려놓고 해피하게 받아들이면서 임종을 맞이한 사람과 과연 누구의 죽음이 더 행복한 걸까? 이게 숨 넘어가기 직전 그때 느끼는 고통, 고통의 크기가 저는 엄청나게 다를 것 같아요. 그, 그런 죽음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그런 식으로 그렇-, 좀 그렇게 어둡게만 보지 말아, 마, 말아주고 밝음 속에서 슬픔을 볼 수도 있, 있을, 있을, 있을 거고 어둠에서 뭔가 행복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 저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그래서 밝게 그리는 거예요. 뭔 그냥 그림만 봐서라도 그림하고 제목만 봤는데 뭔가 느낄 수 있는 약간 그런 거? 제목도 안 보고 느끼면은 그건 진짜 대성공이고요. 점점 이제 뭐 제가 중견 원로 나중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저도 그 시점에 그런 작품을 할 수 있는 그 시점에 도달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때까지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